내부 수납 부분을 설명을 해드리면 인출되는 이 조리대 그리고 식탁이 추가 인출이 되고요. 제가 이제 10년 정도 예상을 하고 차를 사용하시게 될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해드린 게 10년 정도 다니시게 되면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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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짐이 늘어납니다. 그 짐들을 하나하나 하다 보면은 정말 티끌모아 태산이라고 그 작은 짐들이 국내에 없습니다. 이거는 저희니까 이거를 구해서 쓸 수가 있는 거지 이런 하드웨어를 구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드렸기 때문에 여기에 자전거를 올릴 수가 있고, 그리고 또 여기에다가 추가로 짐을 실을 수가 있는 걸 구현을 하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구조가 돼서요. 자, 이렇게 순식간에 안에 있는 사통팔달할 수 있는 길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게 캠핑하면서 침상으로 만들 수 있는 이런 구조가 돼 있어요. 제가 이렇게 움직이는 것들이 불과 1분이 걸리지 않을 겁니다. 뭐 익숙해서 그런 게 아니라 뭐 이런 과정들이 그렇게 복잡하지 않게 제작을 했고 변형을 조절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께 효율이 좋은 거고요. 저희처럼 배터리를 직접 조립하는 업체들이 흔치 않겠지만 저희가 이렇게 배터리를 직접 조립해서 사용하는 데는 나름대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차량의 사이즈에 따라서 그리고 차량의 상태에 따라서 그때그때 변형해서 사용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제작을 하고 있고요. 양모터를 쓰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닙니다. 천연재료입니다. 인체에 무해한 재료들이 들어가 있고, 뭐 단열 효과나 방음 효과가 우수한 거는 뭐 당연한 얘기고요. 그리고 난연자재입니다. 불이 붙어도 불이 확산이 되지 않고 자연 소화가 됩니다. 지금 문을 닫아 볼게요. 소리를 비교해 보시면 이게 느껴집니다. 자, 이 정도로 단열 방음이 되면 이게 그 내부가 그냥 실내가 조용합니다. 저희 차가 이제 이렇게 단열 방음된 차량들이 요번 겨울이 지나면은 이제 저희 거 보시고 소문이 제가 봐서 날 것 같습니다. 이미 벌써 2, 3개월 대기할 정도로 저희가 지금 주문이 많이 밀려 있는데 현재로서는 2, 3개월 대기하시는 거 어쩔 수 없이 뭐 예약을 기다리셔야 되고.
김민석 스님, 어서 오십시오. 드디어 집수리의 고수님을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마이캠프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5밴 차량입니다. 외관으로 봤을 때 기본적으로 승합차와 큰 차이가 없습니다. 이렇게 기본 옵션이 유리창으로 되어 있는 상태에선 외관으로 봐서는 승합차인지 아니면 밴 차량인지 구분을 할 수가 없습니다. 내부를 열게 되면 그때서야 뭐 내부에 있는 이런 안전바라든가 격벽이라든가 이런 거를 보고 5밴인지 승합차인지 차이를 알 수 있게 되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5밴 차량이 있었던 그 격벽들을 다 모두 헐어내고 2인승 2인 취침의 캠핑카로 개조한 사례가 되겠습니다. 5밴에 대해서는 모두 단열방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단열방음 작업을 하면서 양쪽의 벽장을 세우고 그리고 내부에 엠보싱 처리를 모두 해서 승합차와 구분이 없는 정도의 완성도를 높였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내부 수납 부분을 설명을 해드리면 인출되는 이 조리대 그리고 식탁이 추가 인출이 되고요. 이렇게 나와 있는 조리대 사이즈가 90cm에 65cm에 식탁의 사이즈가 72cm에 62cm가 되겠습니다. 이제 조리대를 이렇게 빼게 되면 아래에 좌탁 기능이 있어서 이 좌탁을 이용해서 뭐 내부에서도 사용할 수가 있고 밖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되겠고요. 도마처럼 조리를 하시고 그리고 여기에서 식사를 하시라는 의미로 이런 구조로 만들어 드렸고요. 인출된 서랍 내부의 내경이 굉장히 큽니다. 이게 95cm에 62cm 그리고 높이가 25cm면 지금 여기에 있는 전자레인지가, 이 전자레인지의 높이가 22cm입니다. 25cm면 이 전자레인지를 만약에 장이 없을 때에는 여기다가 두고 다니셔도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가운데 있는 이 부분은 이렇게 밖에다가 빼놨을 때에는 실내에서도 물건을 이 안에서도 뺄 수 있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내에서도 서랍 내에 있는 물건을 뺄 수 있는 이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워크스루 타입이 인기를 얻어서 워크스루 타입으로 나가고 있는데요. 맨 처음부터 아무래도 짐이 많은 장박을 하시는 분들을 위한 제품들을 제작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내부에 있는 용적률이 그리고 긴 짐을 수납할 수 있도록 하시기를 원해서, 자, 기본적으로 4개에 있는 짐이 142cm에 45cm에 깊이가 31cm인 그런 워크스루 기능을 여기다 구현을 해놨습니다. 이 칸막이들이 다 지금 별도로 분리가 됩니다. 별도로 분리가 되기 때문에 저쪽 끝 2열 장인데까지 확장을 하게 되면 전체 길이가 2m가 넘는 그런 긴 짐들도 이 안에 확장이 되도록 그렇게 제작을 해놨습니다. 수납 부분들을 정리해드리면 그 워크스루 부분에 있는 이 자리에 자전거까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고요. 벽장 부분들을 얘기를 하면, 제가 이제 이렇게 자꾸 수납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는 거는 제가 이제 10년 정도 예상을 하고 차를 사용하시게 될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해드린 게, 10년 정도 다니시게 되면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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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짐이 늘어납니다. 그 짐들을 하나하나 하다 보면은 정말 티끌모아 태산이라고 그 작은 짐들이 이 안에 수납하다 보면 저희가 만들어 드린 이 수납들이 다 모자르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수납, 수납, 수납 이러는 겁니다.
그러니까 맨 처음에 딱 겉보기엔 좋을지 모르지만 나중에 수납할 공간이 부족하게 되는 거, 이게 대부분 캠핑카를 써보신 분들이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부분들이 수납, 그리고 넓은 침상, 이런 부분들일 겁니다. 이런 제품 개발을 할 때 넓은 침상과 수납, 그리고 단열방음에 계속 집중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래야 됩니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장기적으로 생각해서요 하세요 라고 얘기를 해드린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런 경첩을 사용을 하고요. 여기 표면 굉장히 매끈합니다. 매끈해서 걸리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순동으로 돼 있고, 이런 하드웨어들은 없습니다. 이런 하드웨어는 굉장히 고가이기도 하지만 국내에 없습니다. 이거는 저희니까 이거를 구해서 쓸 수가 있는 거지, 이런 하드웨어를 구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드렸기 때문에 여기에 자전거를 올릴 수가 있고, 그리고 또 여기에다가 추가로 짐을 실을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게 만약에 경첩을 위에서 봐서는 이렇게 깨끗하다 그러지만 문 이렇게 열립니다. 아니면 이렇게 열립니다. 저희 뭐 모르는 게 아닙니다. 깔끔하게 180도가 이렇게 접히는 경첩이 없기 때문에 저희가 이거를 써드린 거고요. 양쪽 벽장 부분에도 정리를 하면 아래쪽에 포켓 부분, 저희는 어렵게 이렇게 만들어 드린 공간은 이유가 있어서 이렇게 만들어 드린 겁니다. 굉장히 깊은 공간이 나오거든요. 그냥 한쪽만 재봐도 벌써 사이즈가 1m가 넘고, 그리고 깊이가 15cm가 넘고, 그리고 요 속에 있는 높이도 약 한 35cm가 되는 이런 포켓 공간이 양쪽으로 있습니다. 이 포켓 공간에 웬만한 자잘한 웬만한 짐들은 양념부터 해갖고 이쪽에 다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낚시를 주로 하신 분이니까 낚시에 관련된 짐들이 이쪽에 들어갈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위에 공간 이렇게 제작을 해놨는데요. 여기다 짐을 두셔도 되고, 이걸 테이블로 쓰셔갖고 밖에를 볼 수 있는 그런 용도로 쓰셔도 되고, 창문처럼 쓸 수 있게 이렇게 제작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수납 공간을 만들어 놨고요. 이 자리에는 나중에 뭐 TV를 넣으신다든가 TV라든가 이런 것들이 밖으로 웬만하면 문을 다 닫았을 때 깔끔합니다. 이 안에다 수납이 되면 다 깔끔하게 그냥 벽장만 딱 있는 것처럼, 붙박이장만 딱 있는 것처럼 이런 시스템으로 제작을 해놨습니다. 수납 공간을 이렇게 정리를 해드렸고요. 앞에 있는 수납 공간을 보시면 이쪽에 제가 항상 이 자리를 만들어 두는 이유가, 이 자리에 이동식 화장실 넣으라고 이 자리를 항상 만들어 놓거든요. 44cm에 깊이가 37cm, 높이가 30cm 정도 되는 그런 공간이 있으니까 이쪽에다가 이동식 화장실을 수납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에는 전자레인지 공간이고, 전자레인지는 뭐 저희한테 안 사셔도 됩니다. 44cm에 38cm에 이 높이가 25cm입니다. 25cm가 되는 이런 공간이 있고요. 저희한테 이런 전자레인지라든가 냉장고를 구비를 하시면 이런 것들에 대한 그 전기를 연결하는 잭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구비를 해드리고 설치를 해드리죠. 본인이 설치하실 수 있다고 그러면 이런 거는 별도로 구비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설치해드리는 거 아무래도 설치 비용이라든가 이런 인건비가 추가로 들어가니까 이렇게 설치를 해드리는 거고, 그게 아니라고 그러면 별도로 구비하셔도 상관은 없겠습니다. 내부에 있는 서랍도 39cm에 17cm, 그리고 높이가 한 6cm 정도 되는 이런 작은 서랍에다가 작은 짐들을 넣을 수가 있고요. 그래서 미니 식탁 하나 만들어 놨기 때문에 미니 식탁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쪽에 식탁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고요. 뭐 비가 오거나 그러면 여기 앉아서 간단하게 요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뭐 이런 뚜껑 같은 경우는 저희는 사실 도마로 쓰시라는 의미입니다. 이거를 뭐 아끼실 필요가 없습니다. 필요한 건 그냥 쓰십시오. 10년은 갑니다. 도마로 써도 10년은 가는 그런 제품들이고, 여기에 싱크대가 있는데요. 뭐 요 싱크대는 전원이 들어오지 않아도 쓸 수 있는 싱크대입니다. 2열에는 기본으로 이 기본 싱크대를 장착을 해드리고요. 이 수도는 USB를 이용한 수도입니다. 충전 방식이기 때문에 수도를 갖다가 별도의 전원을 쓰지 않으셔도 되는 그런 USB 수도로 여기에서 누르면 물이 나오고 물이 흘러내려가고 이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이 위에 브루스타를 놓고 이 위에서 사용을 하시게 되면 요 조리대 공간 사이즈가 약 한 1m에 한 40cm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요 위에서 간단하게 조리를 하시면 되고, 아무래도 천장하고 가깝기 때문에 그냥 뭐 화기에 좀 유의를 하시면서 기름 튀기고 하는 이런 요리들은 내부에서 실내에서 한다는 건 사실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캠핑카는 연기가 나거나 이런 요리들은 다 밖에서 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수납이 정리가 됐고요. 자, 2열에 밑에 물통 자리, 높이가 48cm에 그 높이가 저쪽 아래까지 꽤 깊은 공간이 있어서 여기 싱크볼 아래쪽으로 재보면 잰다고 하면 한 60cm 정도 되네요. 60cm 되고 입구가 내부의 폭이 한 37cm 되는 이런 공간이 있어서 10리터, 12리터 물통을 넣을 수도 있고 20리터 물통을 넣을 수 있는 그런 사이즈가 되겠습니다. 사이드에 있는 테이블들은 나중에 어닝을 추가로 다실 수도 있으니까 사이드에서 나오는 요 인출식 테이블이 있고요. 흔들리지 말라고 식탁을 고정할 수 있는 브라켓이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높이 조절 다리를 고정하게 되면 흔들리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 인출된 식탁의 사이즈가 110cm에 38cm. 그래서 여기에서도 식사를 하실 수가 있고 이 뒤쪽에서도 식사를 하실 수 있는 이런 이중구조입니다. 이런 이중구조로 제작을 했습니다. 후미 텐트라든가 사이드 어닝 텐트라든가 어닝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고려한 설계를 했고요. 요 외부로 확장하기 위해 구조를 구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사람이 올라가도 큰 문제가 없는 이런 내구성 있는 레일을 사용을 해서 사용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겠습니다. 자, 워크스루 기능을 구현을 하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구조가 돼서요. 자, 이렇게 순식간에 안에 있는 사통팔달할 수 있는 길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게 캠핑하면서 은근히 뭐 세팅을 할 때 왔다 갔다 많이 하세요. 이렇게 뭐 뒤로 갔다가 뭐 앞에서 뭐 갖고 왔다가 내부에 있는 짐 뺐다가 왔다 갔다 할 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통팔달 할 수 있는 이런 워크스루 타입을 저희가 구현을 해 놨고요. 뭐 낚시라든가 자전거라든가 이런 큰 짐들을 많이 갖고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순식간에 침상으로 만들 수 있는 이런 구조가 되어 있어요. 제가 이렇게 움직이는 것들이 불과 1분이 걸리지 않을 겁니다. 뭐 익숙해서 그런 게 아니라 뭐 이런 과정들이 그렇게 복잡하지 않게 제작을 했고 변형을 할 수 있고 아주 유연하게 제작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어떤 짐을 갖고 다닐지 모르니까 그런 환경에 유연하게 대처하기 위해서 이런 설계를 하게 되었습니다. 요 기본 침상의 사이즈가 160cm에 좁은 쪽이 한 120cm 정도 됩니다. 여기가 120cm 정도 되고요. 요 기본 침상 사이즈가 약간 뒤로 갈 수도 있겠지만 요 작은 차이가 여러분들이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지금 이 160cm 유지를 하고 있고요. 두 분이서 주무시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는 사이즈입니다. 확장을 하게 되면 이쪽은 120cm지만 요 앞쪽은 120cm가 넘거든요. 이쪽을 확장하게 되면 여기는 146cm가 됩니다. 그러니까 상체를 이쪽으로 두시고 발을 저쪽으로 두셔도 되고 굉장히 넓은 사이즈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끝에까지 내구성이 있는 제품으로 여기에 걸터 앉으셔도 문제가 없게 그렇게 제작을 했고요. 침상의 이 면적 사이즈나 이런 것들은 그 수납 능력에 비해서는 굉장히 넓은 침상을 가지고 있다라고 자신할 수가 있습니다.
자, 수납과 침상 사이즈 정리해드렸고요. 이제 전기에 대해 설명을 하면 270A 인산철 배터리와 순수정현파 인버터 2kW짜리를 내장을 했고, 그리고 저희는 리튬 인산철 배터리 전용 주행 충전기를 사용합니다. 차를 운전했을 때 시간당 30에서 50A로 차량의 alternator로부터 갖고 와서 충전을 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 아래쪽에도 퓨즈 박스가 내장이 되어 있지만 여기 자체에도 퓨즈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중적으로 차단기부터 퓨즈들을 곳곳에 설치해 놨기 때문에 안전하게 제품을 제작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270A 인산철 배터리는 저희는 BMS 자체를 active cell balance 타입을 씁니다. 이게 이 셀들을 여러 개를 갖다가 조정을 잘 해야 되는데 여러 개의 셀을 밸런스를 잘 맞춰주는 타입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희는 active cell balance 타입을 쓰기 때문에 셀 밸런스를 잘 조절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께 효율이 좋은 거고요. 저희처럼 배터리를 직접 조립하는 업체들이 흔치는 않겠지만 저희가 이렇게 배터리를 직접 조립해서 사용하는 데는 나름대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차량의 사이즈에 따라서 그리고 차량의 상태에 따라서 그때그때 변형해서 사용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제작을 하고 있고요. 이 상태에서 3일 동안 270A 하면은 이 상태에서 3일 동안 배터리를 쓸 수 있는 그런 타입이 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얘기하는 3일이라는 거는 시동을 끈 상태의 3일을 얘기하는 거고요. 전기를 많이 안 쓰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더 연장이 되고요. 예를 들어 전기를 많이 쓰시는 분들, 뭐 전기 구이를 뭐 갖고 다니신다든가 전기밥솥을 큰 거 갖고 다니신다든가 그러면 아무래도 전기 용량이 좀 짧아지겠죠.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저희가 3일을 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만약에 이 상태에서 전기가 모자른다 그러면 외부에 태양광판을 추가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틀 정도를 연장을 해서 5일 동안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이 차량을 충전할 수 있는 거는 주행 충전기에 다 의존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실내에 있는 조명을 켰을 때 실시간 모니터를 통해서 얼마의 전기를 쓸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220V 인버터를 작동을 하면 그때부터 220V 전기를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220V 전기를 쓰는 거는 뭐 선풍기라든가 아무래도 DC 선풍기보다는 220V 선풍기가 더 그 바람의 세기가 크고, 선풍기가 아무리 전기를 먹어도 뭐 50W 이상을 넘어가지 않으니까 집에 있는 가정 전기를 220V를 쓸 수 있는 그런 코드가 되겠습니다. 지금 코드는 여기에 있고요. 이 전자레인지를 저희한테 요청을 했기 때문에 이 전자레인지 뒤쪽에다가도 220V 코드를 만들어 놨습니다. 안 쓰시는 전기는 반드시 이렇게 꺼두시고요. 여기 12V C가책 단자라든가 이런 것들 안 쓰면 다 빼두시면 됩니다. 요런 거 깜빡 잊고, 왜냐면 여기 항상 전원이 들어오거든요. 요거 안 쓰는 걸 빼두는 거를 깜빡 잊게 되면은 배터리가 쓰지도 않는 전기를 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보이는 데다 둔 이유는 안 쓰는 건 반드시 빼두라는 얘기입니다. 특히 전기장판 같은 거 깜빡깜빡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밤새 일어나서 전기장판 안 쓰시면 빼두시면 전기 소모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대기전력을 최소화시키는 게, 지금 램프 킨 게 12W거든요. 등을 다 끄면 대기전력이 거의 없습니다.
뭐 진짜 한 몇 와트 나갑니다. 대기 전력이 거의 없고요. 자, 냉장고 100리터급 넣어드렸고요. 저희가 냉장고 버튼을 별도로 쓴 이유가 캠핑을 안 하실 때에는 냉장고를 끄셔야 됩니다. 그리고 내부에 있는 짐들을 다 딴 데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제가 뭐 냉장고 105리터급 요청하신 분들은 해드리지만 반드시 안 쓰는 거는 꺼두시고, 냉장고를 꺼두시고 내부에 있는 짐을 따로 보관하시고, 그리고 캠핑을 갈 때 그때 다시 채워 넣으시는 방법으로 냉장고를 보관을 하시면, 그러면 전기 사용하는데 큰 문제는 없겠습니다. 자, 오마이캠프 5밴 같은 경우에 저희가 내부 양모털 단열 방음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내부에 이 속에 다 양모털들이 다 가득 차 있습니다. 양모털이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 쑤셔 넣었기 때문에 나중에 차를 보수하거나 그럴 때 그 양모를 그대로 뺐다가 차 보수하고 다른 거 하고 다시 채워서 넣으면 되는 그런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양모털을 쓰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닙니다. 천연재료입니다. 인체에 무해한 재료들이 들어가 있고, 뭐 단열 효과나 방음 효과가 우수한 거는 뭐 당연한 얘기고요. 그리고 난연자재입니다. 불이 붙어도 불이 확산이 되지 않고 자연 소화가 됩니다. 저희가 천연 양모털을 이용한 단열 방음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바닥에도 이 상판과 똑같은 재질의 목재가 바닥에 깔려 있습니다. 근데 바닥에도 한 3cm 정도 되는 그런 단열 방음이 되어 있기 때문에 겨울에도 바닥에서 올라오는 한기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저희 제품도 이렇게 보면은 그 최고급 목재를 계속 썼더라고 제가 얘기해 드리는 게, 어떤 옹이 자죽이나 이렇게 메꾼 자국이 없습니다. 그 패치라고 해서 메꾼 자죽이 없습니다. 메꾼 자죽이 없고, 이 뒤집었을 때에도 뒤집지 않은 것과 되게 유사합니다. 거의 비슷합니다. 특별 주문을 해서 갖고 오는 거기 때문에 이런 자재를 구입해서 사용하기는 되게 어렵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뭐 단열방음 성능 항상 얘기해 드리는 건데 이거 다 뜯어서 보여드릴 수가 없으니까 지금 문을 닫아 볼게요. 소리를 비교해 보시면 이게 느껴집니다. 자, 이 정도로 단열방음이 되면 이게 그 내부가 그냥 실내가 조용합니다. 조용하고 어디 가서 있더라도 옆에 차 왔는지 잘 모릅니다. 옆에 차 왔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지 않으면 무슨 소리가 난 것 같은데, 이 정도의 단열방음 효과가 있고요. 저희 차가 이제 이렇게 단열방음된 차량들이 요번 겨울이 지나면은 이제 저희 거 보시고 소문이 제가 봐서 날 것 같습니다. 이미 벌써 2, 3개월 대기할 정도로 저희가 지금 주문이 많이 밀려 있는데, 뭐 제품들을 빨리 만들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떤 과정도 무시하고 하면서 이런 단열 방음을 하고 하는 작업들이 다 절대적인 시간들이 있거든요. 그거를 사람을 갖다가 무조건 많이 사용한다고 해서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 뭐 이런 가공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저희 이미 자동화 기기를 사용했기 때문에 단축할 수 있는 데에는 다 단축을 해놨지만, 그래도 절대적인 시간이 들어가는 그런 부분들은 단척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2, 3개월 대기하시는 거 어쩔 수 없이 뭐 예약을 기다리셔야 되고요. 막내 면회 갔을 때 제가 영하 20도에서 잡아서 압니다. 이 차량 안이, 이 단열을 한 차량 안이 무시동 히터가 간간히 돌아요. 이게 잠 자다가 이렇게 선잠 자게 되면 무시동 히터 소리가 들리거든요. 무시동 히터 소리가 간간히 들리는 게, 돌아가는 게 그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야, 단열방음 진짜 좋구나. 그래서 5밴, 3밴은 무조건 단열방음 적용하는 거로 그렇게 결정을 하고 지금의 가격대가 형성이 된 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단열방음을 하게 되면 무시동 히터도 적게 돌아가고요. 그리고 전기도 적게 먹습니다. 무시동 히터가 적게 돌아가니까 전기도 적게 먹고, 그리고 실내 조용하고 따뜻하고, 요번 겨울 나신 분들은 안 하신 분들하고 너무 비교가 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또 입소문이 나지 않을까라는 게 제 사견입니다. 5밴을 이용해서 2인승 2인치침으로 정식 구조 변경을 한 사례고요. 270A 인산철 배터리와 무시동 히터 그리고 커튼까지 장착을 했습니다. 105리터 냉장고, 전자레인지 뭐 이런 사양들까지 어느 정도 구비를 하셨고, 아무래도 낚시를 오랫동안 하셨던 분이니까 짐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 짐들 보지는 않았지만 예상을 해서 수납 공간들 넉넉하게 만들어 드렸다는 거. 저희가 고객들한테 보답할 수 있는 거는 제품의 품질로 보답을 하는 방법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열심히 정성껏 제작을 했습니다. 5밴을 이용한 2인승 2인치침의 스타렉스 캠핑카 소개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